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우리강산 야생한 집 앞 정원에 몇 일 전에 털수염풀, 은사초, 오리엔탈 수크령, 세이지로 적용 디자인을 잡아보았답니다. 그래서 심기까지 했어요. 지금부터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람에 한들한들 이렇게 머리를 날리는 얘는 포니테일 털수염풀이랍니다. 얘네들은 저희 모종에서 바로 심지 않고 모주로 키웠다가 심은 거예요. 약 일 년 이상 큰 것들이죠. 지난해 오리엔탈 수크령은 이 자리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대로 놓고 저희가 정원 디자인을 했지요. 음, 오리엔탈 수크령은 팜파스 그라스 옆에 있었는데 이쪽으로 옮겨 심었어요. 보이시죠? 바람이 불면 얼마나 멋스러운지 몰라요. 그리고 얘도 오리엔탈 수크령으로 이렇게 잡아놨고요. 그 자리에 있었고요. 음, 세이지. 세이지는 음, 저쪽 하단에서 이쪽으로 옮겨왔어요. 그리고 이 친구도 옮겨왔고요. 이 친구도 옮겨왔어요. 이제 좀 자리를 잡아야 되겠죠. 그리고 어, 세이지를 세 개 심고 또 어, 지난해 있던 그 자리에 있던, 있던 친구 오리엔탈 수크령, 양쪽에 오리엔탈 수크령 있고 세이지가 이렇게 세 개 심어져 있어요. 그리고 바로 거실 앞이라 털수염풀 아주 작은 친구들을 심어놨어요. 멀리서 한번 봐보실까요? 멀리서 보시면 이렇게 보입니다. 보이시죠? 오리엔탈 수크령, 그리고 가운데는 세이지, 또 세이지 뒤쪽으로는 털수염풀, 그리고 또 털수염풀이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털수염풀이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그라스로 이렇게 정원을 꾸며봤어요.
또 오리엔탈 수크령이고요. 여기는 은사초랍니다. 은사초를 이렇게 심어놨어요. 세 그루 심어놨지요. 지금은 은사초가 꽃이 안 폈지만 음, 다음 달 정도 되면은 꽃이 필 거랍니다. 그리고 음, 오리엔탈 수크령이 일 년만 지나면 이렇게 커져요. 그래서 개수가 한 이백 개 정도 이상 올해 꽃이 피겠죠. 지금 현재도 이백 개 이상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올해는 아무리 못해도 한 개씩만 이렇게 번져간다 해도 사백 개가 되겠지요. 음, 오리엔탈 수크령 모종입니다. 저희는 그 자리에 그대로 하단 정원에 꾸미기를 했지만은, 음, 오리엔탈 수크령 모종을 심으면 일 년만 지나면 이백 개 이상 됩니다. 지금 현재 나가는 오리엔탈 수크령 모종이랍니다. 은사초 모종입니다. 은사초 모종은 지금 현재 저희가 삼십이 구 모종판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은사초 모종을 지금 현재 갖다 심으시면, 음, 올 가을 정도 되면 저희 정원에 있는 모종만큼이나 커진답니다. 바람결에 너무 예쁘죠? 바람결에 한들한들 예쁜, 바람결에 너무 예쁘죠? 스피파 털수염풀 포니테일 모종이랍니다. 그래서 이 모종을 오래 심으면, 오래 심으면 저희 정원에 있는 큰 모종처럼 그렇게 된답니다. 자, 보이시죠? 바람 부는 날 너무 멋있어요. 청량한 느낌, 너무 기분 좋은 거 이래요. 그래서 저희가 이 모종들을 저희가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우리, 우리강산 야생화에서는, 어, 모종을 키우고 공부하고, 음, 연구하고 그 이듬해 정원 가꾸기 하신 분들에게 모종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모종 판매부터 디자인까지 함께 해드릴 수 있습니다. 다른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털수염풀, 오리엔탈 수크령, 오리엔탈 수크령 세이지, 우리강산 정원에 지금 꾸며져 있답니다. 정원 가꾸기 어려워하지 마시고 우리 강산과 함께 하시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